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시흥 매화동에 있는 호산나다육입니다. 호산나다육에서 여러분께 준비해 주신 거니까 여러분께 소개될 아이들 준비해 주신 거 제가 이렇게 왔는데요. 소개하러 왔는데 여기도 이렇게 노숙하고 있어요. 이렇게 노숙을 하고 계시고요. 거기 안에, 여기 테이블 안에 있는 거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사장님께서 어제부터 해갖고 열심히 분주하게 <laughs> 준비를 해주셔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여기 지금 안에 있는, 여기 안에 중간에 테이블 평상이라고 해야 되나? 진열대이죠. 진열대 위에 있는 다육들 하나하나 차례차례 보여드릴 테니까요. 문자로 주문 주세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매직잼 골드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와, 사이즈도 풍성하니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골드빛으로 해서 이 빛감을 이렇게 다 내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내고 있어요. 이쁘죠? 아주 풍성해요. 목대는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바깥에서 다 노숙해서 비와 그 다음에 햇볕을 직광으로 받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집에 데려가셔도 이제 화상을 입을 염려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갈이 하고서는 바로 이제 내놓으시면 안 되시죠. 이것도 색깔이 지금 너무 예뻐요. 지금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매직잼 골드예요. 가격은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이렇게 풍성한 중 사이즈의 매직잼 골드인데요. 지금 빛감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수형도 이쁘고요. 여기 목대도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이렇게 짱짱하게 달궈진 목대가 있는 목질화가 된 매직잼 골드를 오늘 중 사이즈로 해서 10,000원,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수형도 예쁘지만 지금 색깔이 빨간색으로 다 오르고 있어서 요 상태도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이쁘죠? 이렇게 수형이 다 똑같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쵸? 요거는 얼마냐면 여러분, 한번 군생이고요. 10,000원에 묵둥이 매직잼 골드를 이렇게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모닝듀입니다. 모닝듀가 9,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목대가 얼마나 굵으냐면 제가 저희 집 옥상에서도 이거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은 현재 완전하게 이 아이는 다져지지는 않았지만 목대가 굉장히 굵은 묵둥이, 얼굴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모닝듀인데요. 여기 보시면 자구가 3개 있는 것도 있네요. 저쪽에 2개, 자구 2개, 엄마 얼굴 하나, 뭐 3개, 3두, 이렇게 수형이 다 똑같진 않아요. 이 아이도 나중에 입장을 동글동글하게 바뀔 거고요. 노란색으로 바뀔 거예요. 그러면서 핑크색의 물듬을 줄 거거든요. 모닝도 이렇게 중 사이즈, 좋은 사이즈인데요. 오늘 9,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호산나 다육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캐서린이라는 품종이 있어요. 군생이 이 아이도 요렇게 짱짱하게 다져져 있습니다. 짱짱하죠. 얼굴이 통통하고 살이 쪄있고 보랏빛의 물등과 빨간색의 라인이 이렇게 같이 그려져 있어요. 요거가 사두군생이거든요. 사두군생 여러분 9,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캐서린이라는 품종이고요. 와, 그리고 여기도 줄리아나가 있습니다. 줄리아나가 외두로 이렇게 목대가 긴 외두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요. 외두지만 사이즈가 8cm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8cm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줄리아나 빨갛게 물들어준 아이잖아요. 요거 줄리아나는 여러분 4,000원입니다. 4,000원에 이렇게 8cm 되는 포트, 롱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빨간빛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줄리아나 가격 착하죠. 작은 소형 롱분에 심어주면 딱 맞을 것 같고, 줄리아나도 자구가 잘 생기잖아요. 그리고 목대가 위로 크면서 크는 줄리아나입니다. 그리고 집시 중 사이즈보다 좀 큰 대사이즈 같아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아우, 완전 통통하게 엄청 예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laughs> 너무 예쁜데요, 이거? 이거는 집시 군생이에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보라색 물듬도 이렇게 다 올라와 있어서 묵은둥이 목질화가 다 돼 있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요거 집시 군생인데 중대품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얼굴도 너무 예쁘고요. 짧게 지금 다져져 있습니다. 집시 군생 15,000원에 요런 아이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 나오고요. 보라색이고요. 여기는 햇볕이 비쳐서 좀 연하게 보이죠. 보라색, 진한 보라색 물듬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시 중대품 군생 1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미월 보여드립니다. 여미월이에요. 여미월도 가격 굉장히 좋거든요. 요거 지금 3두로 되어 있습니다. 3두로 되어 있고요. 목대가 가운데 있고요. 잎장이 좀 길쭉한 게 특징인 것 같아요. 길쭉길쭉 하면서요. 보라색 물듬으로 보여주고 나중에는 연한 보랏빛과 통통하게 살이 찌면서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렇게 바뀌어요. 이 아이도 목대가 길어지면서 크는 아이로 있는데, 막 그 우리 그 아는 그 레티지아나 그런 집시 뭐 이런 아이들처럼 키가 막 크는 게 아니라 그 라나우꾸미니 뭐 그런 아이들처럼 좀 목대가 나오면서 좀 옆으로 퍼지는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품종으로 크거든요. 이건 여미월이에요. 가격은 4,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가 있습니다. 플로리디티 외두로 되어 있고 가격은 5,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가격 너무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핑크색의 물듬으로 해서 빛감을 내주고 있고, 이 아이도 살이 막 쪘습니다. <laughs> 이제 막 살이 오르고 있어요. 사이즈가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한 핑크색 물듬이 특징이잖아요. <laughs> 플로리디티입니다. 가격은요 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실루엣 군생이 있어요. 실루엣 군생 6,000원인데요. 군생은 6,000원, 3두로 되어 있어요. 군생 6,000원. 이렇게 3두로 잘 심어져 있는 수형도 예쁘죠. 이 아이도 잎장 좀 짧아지면 너무 예뻐요. 맑은 노란색으로 빛감을 내주면서 핑크색의 라인과 물듬이 있습니다. 싱클렛 군생, 실루엣 군생입니다. <laughs> 실루엣 군생 6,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한두가 있어요. 외두는 3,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외두도 사이즈가 이런 거 뭐 7, 8, 9까지 나올 것 같고요. 사이즈 좋아요. 외두는 3,000원입니다. 오, 좋은데요. 실루엣 요것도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이 아이도 맑은 색을 내주면서 이쁘거든요. 실루엣 한두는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레이디 립이 군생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빨간 선에 그 라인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두인데요. 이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얼마냐면 7,000원 밖에 안 하네요. 제가 알기로는 한두가 거의 7,000원, 6,000원, 8,000원 이렇거든요. 근데 이두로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격이요 7,000원이네요. 가격 정말 착하죠? 이거는 레이디 립이에요. 빨간 진한 선에 라인을 그려주는 여기 있네요. 이렇게 진하게 그려주거든요. 보세요. 햇빛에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색깔, 잎장 색깔은 이제 주황색으로, 연한 주황색으로 바뀌어주면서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는데요. 정말 예뻐요. 이것도 레이디 립입니다. 이거 7,000원이고요. 백장미가 있습니다. 백장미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아, 백장미 보여드려요. 외두와 쌍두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외두는 이런 거 보면 8cm 정도 돼요. 사이즈는. 외두는 4,000원. 와, 4,000원 가격 좋아요. 여기도 4,000원에 행복인가요? 4,000원 아이들이 눈에 보입니다. 4,000원의 외두는 백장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쌍두는요 6,000원이네요. 이두 얼굴은 백장미 똑같은 품종인데 외두하고 이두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두예요. 이두는 10cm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백장미예요. 백장미 외두와 이두 가격이 다릅니다. 4,000원과 6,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철화예요. 철화. 무슨 라고 천우학 철화라고 되어 있네요. 천우학. 보라색의 물등으로 이쁘죠. 이것도 가격은요 7,000원. 와, 7,000원이다. 이거 가격 좋죠. 이것도 7,000원 밖에 안 해요. 와, 이것도 철화 뭐 그 목대가 있고요. 이렇게 보라색, 연한 보라색으로 물듬이 있습니다. 철화 엮인 수형 보세요. 잎장은 크네요. 철화는 잎장이 좀 자잘자잘한데 이거는 큼직큼직합니다. 이거는 천우학 철화예요. 가격은 7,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 몽블랑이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몽블랑 10cm가 넘는 몽블랑 사이즈, 중 사이즈의 몽블랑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13,000원입니다. 13,000원에 몽블랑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핑크베라가 있습니다. 핑크베라도 가격 너무 좋아요. 4,000원이네요.
와, 오늘 여기도 4,000원의 행복인가요? 4,000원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4,000원에 핑크베라 2두로 되어 있어요. 나중에는 이게 노란빛과 분홍빛과 보랏빛, 핑크빛 같이 어울려지면서 색깔을 내주는데 정말 예뻐요. 이것도 핑크베라 4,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바가 준비되어 있어요. 노바가 얼굴이 아주 쫀득쫀득한 느낌으로 해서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이것도 노숙을 다 시켰다고 합니다. 지금 얼굴 보시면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검은빛 가깝게 검은빛이라고 해야 되나, 흑장미 색깔이네요. 흑장미 색깔로 이렇게 바깥에 가장자리 입장을 그렇게 물이 들어져 있고 약간의 이런 그 오돌토돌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정상이래요. 노숙하면서 이렇게 된 것도 있지만 요 노바의 특성이 이렇다고 해요. 이렇게 큰데요. 꽃을 피워주는데요. 꽃이 왜 벨루스 여러분 아시나요? 보라색으로 해서 살짝 뒤집어진 꽃이 있어요. 그거랑 비슷하게 꽃을 핀다고 합니다. 꽃이 정말 예쁘다고 하시네요. 요거는요, 노바 6,000원인데 군생이에요. 이것도 8cm 되는 풀분에 있는데 2두 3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꽃이 벨루스처럼 이뻐요. 이렇게 사장님께서 써놓으셨어요. 이거 6,000원입니다. 노바 군생 6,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라울 금이 있습니다. 라울 금도요. 이렇게 줄이 백금이 잘 가 있어요. 백금이 잘 들어가 있는 라울금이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요 7,000원입니다. 라울금 이렇게 7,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군생이에요. 보시면 이것도 10cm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거 로망인데요. 로망 군생입니다. 이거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보라색 물듬으로 보여주는 각진 입장이고요. 통통하게 이 아이도 살이 쪄줍니다. 요거 입장 짧으면서 환엽으로 크는데요. 보라색의 물듬을 진하게 보여주는 로망이 있어요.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요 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렌지 멀로가 있어요. 와, 오렌지 멀로도 4,000원입니다, 여러분. 와, 이거 색깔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오렌지 보랏빛으로 해서 물 다 들어왔습니다. 사이즈가요, 이거 10cm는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엄청 좋고요. 오렌지 멀로고 그 색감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는 아이들이 짱짱하게 다져졌다는 거, 오래됐다는 뜻이에요. 와, 이 아이가 색깔 되게 이쁘네. <laughs> 제일 이쁘네요. 제일 이뻐. 요거는 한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렌지 멀로입니다. 가격이요, 요것도 4,000원이에요. <gasps> 와, 오늘도 4,000원 아이 많네요. 4,000원에 오렌지 멀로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제스타가 있습니다. 제스타는 아예 목질화가 다 됐어요. 나무가 다 돼 있거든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것도 그 롱분 있죠. 소형 롱분에 심으면 맞을 것 같고, 요런 거 좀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펴진 거, 이런 거는 중사이즈 롱분에 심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요거 적심 군생이고요. 제스타 군생이고, 가격이 15,000원인데 제스타 특징이 이런 데서 제가 이거 제스타를 볼 때 여러분께 설명드릴 때 있었어요. 그거 입장 사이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풍성하게 이렇게 큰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이 제스타가 이렇게 지금 그렇게 커지고 있어요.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진한 빨강색에, 그러니까 보랏빛으로 해서 이렇게 물이 들어주는데, 제스타 요거 군생이에요. 철화도 예쁘지만 군생도 이렇게 외두로 해서 목대가 길게 뻗어 있는, 롱분에 심으면 다 예쁠 것 같은, <laughs> 예쁠 것 같은 제스타 군생입니다. 15,000원이에요. 15,000원이고요. 플로레센스 있습니다. 플로레센스입니다. 5,000원입니다. 오늘 4, 5,000원 아이들 정말 너무 좋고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꽃처럼 활짝 펴져 있고요. 금줄이 지금 주황색으로 해서 이렇게 빛감을 내리 올리고 있습니다. 목질화가 다 된 군생이에요. 플로레센스 군생. 요것도 10cm 넘는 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아이고 <laughs> 가격은요 5,000원입니다. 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플로레센스 진한 핑크빛이 이제 올라올 거예요. 조금 있으면 더 예쁘게. 플로레센스 5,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리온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리온입니다. 3,000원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3,000원 밖에 안 하네요. <gasps> 와, 오리온도 그 물들어주니까 이렇게 진한 보랏빛으로 물을 내주고요. 선도 이렇게 더 진하게 그려주거든요. 잎장은 그 동글동글 환접보다는 위로 솟으면서 통통하게 살이 찌는 그런 품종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은 잎장이 살짝 긴 듯한데 좀 더 달구면은 좀 더 짧아지면서 통통하게 살이 쪄질 거예요. 그리고 보라색의 물듦과 이런 라인이 이 아이는 더 진하게 올라올 거예요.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10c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3,000원입니다. 여러분. 오리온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살구 미인이 있습니다. 살구 미인이 있는데요. 군생이에요. 여러분 살구 미인 금은 잘 아실 거예요. 이거는 금이 아닌 그냥 살구 미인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핑크빛으로 해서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이구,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완전 핑크빛으로 해서 아주 연한 파스텔 톤으로 해서 지금 현재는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 아이가 제가 알기로도 맑게 물이 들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얼굴이 많은 군생은 6,000원이에요. 얼굴이 많은 군생은 6,000원이고, 여기 보시면 여기 조금 그 사이즈가 작은 게 있어요. 군생은 똑같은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크면서 얼굴이 좀 많이 들어있고 큼직큼직하고요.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좀 작으면서 이렇게 지금 여리여리합니다. 요초 위에 거보다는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요. 아래 거는 살구미인 거 요건 제가 소라고 표기를 하겠습니다. 소 사이즈 4,000원인데 소 사이즈가 아니에요. 요렇게 소 사이즈 4,000원으로 이렇게 표기를 할 거고요. 여기는 중 사이즈로 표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살구 미인은 6,000원과 4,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사포테가 빨간색의 물듬으로 보여지는 사포테가 있는데 2두예요. 2두 군생인데요. 가격이 8,000원 밖에 안 하네요. 가격 너무 좋죠. 2두인데 8,000원입니다. 정말 싸죠? 정말 싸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군생 사포테 이렇게 큰 군생 보신 분 있어요? 완전 대박이다. <laughs> 목질화가 다 됐고요. 묵둥이에요. 세상에나. 완전 찐 묵은둥이에 목질화가 다 된 상태에서 빨간색의 물듬을 보여주는, 이거는 특대라고 해야 돼요. 이렇게 큰 사포테를 저도 처음 봤거든요. 가격은요, 5만원입니다. 5만원. 하나 얼굴에 10,000원 정도 한다 그래요. 사장님 말씀이. 작은 거 요 정도 사이즈는 10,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개 정도 붙어 있고, 만들어져 있고, 붙어있는 게 아니라 만들어져 있고, 둘, 넷, 여섯, 일곱 부터 7두. 얘는 작으니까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와, 요 아이는 빨간색이 이렇게 맑게 원래 들어와요. 지금 햇볕이 이 아이는 좀 덜 든 데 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어두운 빨강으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맑은 빨강 되어질 거예요. 다 똑같아요. 목질화 다 됐고 묵은둥이에요. 둘, 넷, 여섯. 이것도 너무 이쁘죠. 옆에 수형이 이렇게 철화로 엮인 것도 있고, 요것도 아주 빠르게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수형이 다릅니다. 좀 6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사포테 왕특대품 묵은둥입니다. 이거는 5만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즈베리 아이스 있습니다. 이것도 대품이에요. 와, 이렇게 대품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죠? 이렇게 큰데 28,000원 밖에 안 하네. 와, 이거 대박이다. 이렇게 큰데 28,000원 밖에 안 합니다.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묵은둥이고요. 자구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엄청나게 지금 수형이 올바르게 있어요. 사장님께서 하엽을 다 떼어갖고 정말 깔끔하게 있네요. 백분 뽀얗게 있고요. 이 아이 지금 핑크빛으로 살짝 물 올라오지만 나중에는요, 어떻게 되냐면 이 초록빛이 맑은 하얀빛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핑크빛 라인을 물듬 라인보다는 밑에부터 해서 물듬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꽃봉오리처럼 다물어지면서 크는 거예요. 이것도 이거는 얼마냐면 라즈베리 아이스 28,000원, 왕대품인데 28,000원입니다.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핑크루비 있습니다. 핑크루비가 군생이에요. 지금 빨갛게 물 오르고 있습니다. 핑크루비 중사이즈의 군생인데요. 이렇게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빨간색의 물등을 보여주는 핑크루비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가격은요 12,000원입니다. 12,000원에 핑크루비 군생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중사이즈의 군생이에요. 12,000원이고요. 샬롯 군생이 적심인데요. 얼굴이 둘레 여섯, 육두, 육두. 요것도 근데 15,000원 밖에 안 하네요. 아무리 적심이지만 얼굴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세상에 15,000원 밖에 안 해서 <laughs> 살롯입니다. 살롯. 묵은둥이 목질화가 다 됐어요. 목둥이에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살롯 적심 군생입니다. 사이즈 좋은 중사이즈 이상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요 15,000원. 아, 좋죠. 15,000원이에요. 15,000원이고 여기 보시면 문스톤이, 와, 동글동글한 미인 문스톤이 있습니다. 목대 보세요. 엄청 굵어요. 목질화 다 돼 있고요. 완전 땡글땡글하고 <laughs> 너무 건강하고 예쁘네요. 요거 얼마냐면 여러분 35,000원. 와, 이거 가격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문스톤 이거 35,000원. 미인아이. <laughs> 이제 핑크빛과 보라빛 물등 바뀌면서 물 들어줄 건데요. 정말 입장 보세요. 사탕이에요, 사탕. 이거 그 분칠을 해진 사탕 아시나요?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젤리? 그런 느낌이네요. 와, 너무 이쁩니다. 사이즈 대품입니다. 요거 문스톤 여러분 왕대품 35,000원에 득템하실 수 있어요. 오늘 너무 좋습니다. 가격 착합니다.
더스티 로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중사이즈 군생인데요. 가격 15,000원이에요. 더스티 로즈. 여기 보시면 목대가 아주 굵은 목대가 들어가 있고요. 보라색의 물도 보여주는 이건 더스티 로즈 군생입니다. 군생 12,000원에 12,000원, 12,000원에 보라색의 공주죠. 12,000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아레나스가 있어요. 아레나스가 요게 지금 보기 힘든 품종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도 저도 저희 집에 키우고 있지만 이 아이가 물듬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핑크색인데 연한 핑크로 물 들여주면서 나중에는 이 노란색으로도 바뀌고 그래요. 요것도 자구 잘 나오고 목대가 생기면서 크는 아이인데요. 아레나스 이 귀한 품종이거든요. 와, 근데 2두로 되는데 얼굴이 하나에 10cm 이상 되는 얼굴을 가졌고요. 2두예요. 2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14,000원 밖에 안 합니다. 아레나스 강추합니다. 이거 물 안 들어있지만 이 물 들어오면 엄청 예뻐요. 옐로우 멜로우는 이거보다 더 동그란 입장을 가지고 있죠. 지금 색깔 물들기 전에 색깔이 거의 비슷한데 이런 아이들은 물 들여놓으면 전혀 다른 색깔로 나온다는 거. 제가 참고사진 있으면 보여드리고요. 아레나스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요 14,000원. 와, 사이즈 너무 좋은데 14,000원 밖에 안 해요. <laughs> 좋죠? 아레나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희귀 품종이 있습니다. 아비유라는 품종 여러분 저도 한 번인가 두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 들어오고 있어요. 보세요. 빨간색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이 아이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잔털이 많습니다. 보이셔요? 반짝반짝 빛이 나죠. 잔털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 군색이거든요. 이거 15cm 이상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지금 오두로 이렇게 큰 대품으로 되어 있어요. 아비유. 요거는 5만원입니다. 5만원이고요. 그 다음 외두도 준비되어 있어요. 사장님께서 외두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요거는 여러분 13,000원입니다. 13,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묵은둥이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실하게 굵은 묵둥이 아비유 10cm 정도 되는 지름을 가지고 있고, 요 아이가 물 들어주면 이렇게 빨갛게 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들어주는 거거든요. 요거 외두 있습니다. 외두도 준비되어 있어요. 요거 13,000원에 여러분 데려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태양이 있는데 이 꽃이 정말 예쁘죠. 이 자태양 선인장입니다. 요거 여러분 6,000원 가격 좋네요. <laughs> 제가 예전에 처음에 선인장도 했었는데 그때 자태양이 이런 거 하나에 꽃이 정말 예뻐요. 이거는 이게 뭐 2만원 뭐 이 정도로 제가 구매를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이제 없죠. 지금 하도 오래돼서 5년 전이니까, 이 다육이 시작하기 전이니까요. 이 자태양이 여기 준비되어 있네요. 옛날 생각납니다. 자태양입니다. 이거는 6,000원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오배사가 땡글땡글 농구공 같이 생겼다. 농구공. <laughs> 이 아이도 빨간색으로 물들어주죠. 요거 지금 지름이 한 7cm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배사가 이렇게 있는데 이 지금 물 들어오네요. 이렇게 빨간 톤으로. 요거 여러분 8,000원입니다. 오배사. 오배사도 관심 있으시면 주문 주세요. 오배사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TP가 군생 2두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TP입니다. 사이즈가요. 이것도 10cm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고 아직은 물좀 없습니다. 2두예요. 사이즈 좋아요. 근데 가격이요 5,000원 밖에 안 하네요. 와, 이것도 가격 너무 좋죠? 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P고요. 그 다음에 케라리언이 있습니다. 케라리언이 2두로 되어 있어요. 외두가 아니라 모두 2두예요. 이렇게 백분과 보라색의 물듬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2두로 되어 있는 케라리언 사이즈 좋아요. 15cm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이 이것도 7,000원 밖에 안 합니다. 오와, 오늘 가격 너무 좋습니다. 7,000원에 케라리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플립스도 있습니다. 애플립스도 이렇게 되는 9에서 10cm 정도 되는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요거는 여러분 8,000원이에요. 8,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애플리스입니다. 주황색 물등으로 여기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물을 내주는 거예요. 여기 분지되는 형태로 수형을 만들어내고 있는 애플립스도 있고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요거 8,000원에 애플립스 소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노우바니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군생 9,000원이면 이쁘죠. 이 아이도 보라색 펄감이 있는 아이거든요. 한번 군생에 스노우바니가 10cm 되는 풀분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군생입니다. 군생 5,000원이네요. 5,000원. 가격 정말 오늘 좋습니다. 5,000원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덴트라잼이 있는데요. 수형이 풍성하니 정말 좋네요. 사이즈도 좋고요. 중 사이즈예요. 가격은 13,000원. 빨갛게 물들어주는 덴트라잼이죠. 이것도 노숙해서 사장님께서 짱짱하게 지금 다져놓은 아이들이거든요. 덴트라잼 빨갛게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풍성한 군생이고요. 중 사이즈의 덴트라잼은 13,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 카시오 적금이 사이즈 대박. 15cm 될 것 같아요. <laughs> 엄청 큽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큰 거 저 여기서 처음 보고 밭에서 키운 건 제가 봤어요. 밭에 심어져 있는 건데 이렇게 또 화분에 심어진 카시오 적금 정말 큽니다. 잎장이 동글동글 안쪽으로 모아진 거 보세요. 와, 너무 이쁘죠? 카시오 적금 여러분 이거 물들어주면 이제 보라색과 빨간색으로도 바뀌고 보라색 금줄 색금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둥근 환엽에 잎장이 안으로 이렇게 모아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 사이즈 너무 좋은 카시오 적금 좋습니다. 대품입니다. 가격 30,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와, 스피나가 물이 정말 예쁘게 들어왔습니다. 스피나가 보세요. 화살코 쪽에 잎장에 빨갛게 물 들어온 거 보세요. 이거 10,000원밖에 안 하네요. 가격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스피나도 예뻐요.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이렇게 빨간색의 물듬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군생, 묵은둥이 스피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가격은요 여러분 10,000원이에요. 10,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팅커벨이 수형이 너무 예뻐요. 팅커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땡글땡글 이 아이도 다 목질화가 다 돼 있네요. 여기 보시면 안에 다 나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져지고 있어요. 동글동글. 이 팅커벨도 다져지지 않는 얼굴 보면 길쭉길쭉하고 회색빛이 많이 나요. 근데 이거는 보면 이렇게 지금 빨간 핑크빛으로 해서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묵은둥이 중사이즈의 팅커벨입니다. 여러분. 요거 묵둥이 팅커벨 12,000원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팅커벨입니다. 팅커벨 보시고요. 저쪽에도 이쁘네요. 땡글땡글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팅커벨 이쁘죠? 그 다음에 홍매화가 아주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홍매화 보세요. 홍매화가 지금 목대가 아주 굵고, 목대 보세요. 이렇게 굵고요. 요거 지금 우뚝 솟은 거 올라온 거 이거 다 자구예요. 이제 빨간색의 물듦을 보여줄 거. 홍매화가 지금은 초록빛과 이렇게 핑크색 라인만 살짝 그려져 있지만요. 조금만 있으면 단품보다 더 이쁜 맑은 빨강의 물듦을 보여줍니다. 요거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 여러분 얼마인 줄 아십니까요? 8,000원이래요. 와, 홍매화 8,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홍매화를 8,000원. 사이즈도 완전 좋아요. 요거 8,000원의 홍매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아르제가 있어요. 아르제는 오늘 이렇게 군생으로 해서 핑크빛 물듬 보여주는 아르제 빨간 포트에 들어있어요. 가격 3,000원인데요. 두 포트에 5,000원에 드린대요. 두 포트에 5,000원. 핑크색 물듬 이렇게 보여주는 아르제 두 포트에 5,000원. 한 포트는 3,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하고요. 마지막입니다. 라울이 있어요. 라울이 있는데요. 요거는 여러분 23,000원. 사이즈가 여기 전체 사이즈 한 25cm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다 나오고 있습니다. 라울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여기 핑크색 이쁘게 지금 물 들어오고 있고요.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얼마냐면 여러분 23,000원입니다. 23,000원에 라울 이렇게 보여드려요. 대사이즈예요. 대사이즈 엄청 풍성합니다. 가격 너무 좋은 거죠. 이것도 이렇게 해서 라울까지 해서 소개 다 해드렸어요. 오늘의 포인트, 묵둥이가 많고 가격 4,000원대, 5,000원, 4, 5,000원대가 정말 많이 있었고요. 10,000원 넘어가는 다육들 대품 말고는 거의 다 우리가 10,000원 이내에 살 수 있는 착한 가격의 다육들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 매직잼 골드거든요. 사이즈가 엄청 큰 군생이에요. 그러니까 중 사이즈죠. 엄청 크다는 거는 좀 표현이 잘못된 것 같고, 중 사이즈에 작은 포트에 있는 게 아니라 중 사이즈의 매직잼 골드 목질화가 다 된 묵은둥이 가운데 골드빛으로 이제 다 올라올 겁니다. 요거가 10,000원에 소개됐죠. 처음에 소개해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거 이거 보세요. 쭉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거 매직잼 골드 너무 이쁘죠? 여러분 요것도 꼭 득템해서 키워보세요. 지금부터 시작이죠. 이제 빨간색과 골드색의 빛감이 너무너무 예쁠 거예요. <laughs> 여기는요, 시흥 매화동에 여기는요, 시흥 매화동의 호산나 다육입니다. 호산나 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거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전화 문자로 이렇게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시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갈 거고요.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문의하셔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는 호산나 다육, 호산나 다육이 재밌냐면 오면은 사장님께서 <laughs> 말을 너무 재밌게 해주시고 맛있는 밥을 많이 <laughs> 주세요. 그래서 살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 오늘도 사장님과 남은 못다한 얘기 나누고 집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